회사에서 가장 많이 했던 말.
아, 아, 넵.
아,
나 말하면 욕할 것 같은데.
가지가지 한다. <laughs> 갈등이 안 드러나죠, 갈등이. 갈등이 수많은 갈등의 연속인데 갈등이 드러나지 않았잖아요.
아, 아,
나는
네, 그, 어, 그냥 같이 저희.
시작을 해도 괜찮을까요? 시작할게요.
네.
기록해보니 어떠셨나요?
창피해.
그냥 너무 부끄러웠고
아, 내가 이렇게 말하는구나.
아, 내가 이렇게 일하는구나.
아, 우리 이런 일도 하지. 새삼 느끼는 것 같았어요.
음,
막 정신 없는데 질문하시면은 대답을 잘 못할 때도 있고 그랬는데 나중에 돌아보면은 일하던 그 순간순간이 기억에 남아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고.
한 몇 년 후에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이십 년 만에 연락 온 친구도 있었거든요. 같이 일하던 친구가 어, 언니 여전히 이거 하고 있네요.
음,
약간 이런 것도 있고.
아마 한 십분의 일도 못 담았을 텐데 그래도 꽤 많이 담겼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처음에 내 부모님이 나 무슨 일 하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근데 영상으로 보니까 조금 이해를 하신 것 같아요. 아, 엄마가 말라 보이게 나온다. <laughs>
진짜 기획자들이 하는 일이나
기획자들은 머릿속이 복잡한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나?
음,
생각하는 시간, 그다음에 고민하는 시간.
음.
미팅도 진짜 잦고 문서 작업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결국은 밑그림을 그리는 사람인데 그 밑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대화하고 쓰고 제안하는 일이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갈등이 안 드러나죠, 갈등이. 갈등이 수많은 갈등의 연속인데 <laughs> 갈등이 드러나지 않았잖아요.
음, 아, 아.
엄청난 갈등이 있어요. <laughs>
기획자로서 가장 많이 부딪히게 되는
나 말하면 욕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예술가?
예술가 조율해야 되고.
음. 네네네네. 서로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계속 얘기를 많이 하면서 일을 조율해 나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실행 단계에서 제일 오랜 기간 붙어 있으니까 운영사랑 제일 소통을 많이 하지 않나.
음.
그게 뭐 현장 운영사가 됐던 비주얼 운영사가 됐던 테크 운영사가 됐던.
부장님 포함 그 이제 위로 저희는 상임 위 보고부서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누가 받느냐 그 사람 상황에 따라서 저희는 보고자료도 다 다시 만들거든요. 설득을 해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기획자는 설득을 잘해야 된다.
모든 사람과 부딪히겠죠. <laughs> 저는 이제 중간 관리자니까 저는 윗분도 설득해야 되고 우리 구성원들도 설득을 해야 돼요. 이분들도 제가 이거 이렇게 하세요 하지 않거든요. 다 설득해야 돼. 그래서 모든 사람과 갈등 속에서 꽃을 피운다.
돈을 만지고 문서를 쓰고 제출하고 여러 가지의 모든 일들은 다 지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해당하는 모든 부서의 분들과 협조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회사에서 가장 많이 했던 말 한마디씩.
아, 아, 넵.
네, 감사합니다.
네 또는 넵.
언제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느낌 있잖아요.
아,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안 변하네 이런 거. <laughs>
가지가지 한다. <laughs> 아주 화가 나면 가지가지 한다.
기획자로서 찾고 싶은 초심이 있다면?
초심?
지금이 초, 초기다.
네, 네. 아, 너무 사회.
아, 아직 초심을 잃지 않으셨군요.
아,
초심, 저는 현장에 답이 있는 거. 아무리 미디어가 발달을 하고 아무리 많은 정보가 있어도 내가 그 현장에 가서 직접 물어본 것만 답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발, 발랄함?
지금도 발랄해요. 뭐 얼마나 더 하려고.
저는, 저는 이십 대 중반에 이제 첫 회사 분들 이렇게 만나면은 그 발랄함이 다 없어졌다.
아, 아, 아. 어, 어, 나도 발랄했어. 이십 대 때는.
막 이런 거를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나도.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시작했는지가 초심 아닐까?
음. 예전에는 진짜 너무 순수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경험을 했다 보니까 좀 너무 조심하는 거예요. 조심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해. <laughs> 좀 그렇긴 한데 좀 용기 있게 더 도전하는 어떤 초심을 찾고 싶다라는 생각을 음. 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짠.
연말 시상식인데
음.
아,
제가 상을 말하면 그거에 맞는 사람이랑 간단하게 한 문장 정도 이유를 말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Art Ketchup twenty twenty-four Year-End Award Ceremony.
약간 알듯 말듯 알쏭달쏭해요.
어, 잘 모르겠어.
좀 닮은 것 같아요.
더 응원해주고 싶은 게
다 정답이 없는 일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좀 내년에는 조금 더 잘 할 수 있기를.
이런 걸 어디서 구하셨어요? 어, 적나라해. 연구대상, 연구대상은 생각지도 못한 <laughs> 지금 너무 가- 많은 상을 받아서 어쩔 줄 모르겠는데요. 투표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아, 이건 당연히
어, 저요.
이 세상 맞돌이들은 다 아세요.
제철 음식까지 모두 섭렵한.
노벨상.
<laughs> 너무 좋은 건데, 이거? 음, 고맙습니다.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디저트 귀여운 거 놓고 먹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먹는 거 좋아할 뿐이지. 네. <laughs> 이쁘다, 너무. 토마토네.
그냥 느낌이?
내년에 무조건 잘 된다.
제일 가슴 따뜻한 사람.
어, 단단해 보이는데 여려요, 엄청. <laughs>
지금 팀장님 빙의한 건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내년엔 대박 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대신해서 전합니다.
아, 아.
일하는 것도 깔끔하고.
약간 뒷말 안 할 것 같은 캐릭터?
일은 일, yes, no가 나오는 친구들.
음.
깔끔 처리상. 기대에 부응해주신 만큼 내년에 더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게 하고 자리도 깔끔하게 <laughs> 잘 정리하고 다니겠습니다.
그냥 센스 있어, 그냥.
경력이 엄청 많은 층과 막 시작하는 친구들의 층이 있는데 이 중간 단계에서 환상적으로 조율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오자마자 지금 <laughs> 약간 현타가 세게 왔어요, 지금. <laughs> 저 제가 탈 줄 알았는데 이렇게 타서 되게 감사하고요. 너무 민망하네요. 이 포즈와 이 상과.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센스와 승진 꼭 노려보겠습니다.
뭔가 책상에 앉아가지고 항상 작업을 하는데 뭐 되게 묵묵하게, 그치?
음, 음,
예.
아, 제가 책상이었나요? <laughs> 파시 물주머니. 제가 제 허리가 아파서 허리에다 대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수고했단 말을 자신, 제 자신에게 해주고 싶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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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곧 부록 중수원이 되시기도 하고 <laughs> 왠지 곧 되실 것 같아요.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리드하는
어, 왠지 약간 예상됐어, 이거. 진짜 대표가 돼야 되나? <laughs> 촉촉한 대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있었던 힘들었던 일들, 슬펐던 일들은 다 잊으시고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운 출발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발 모두 건강하세요.
모두 부자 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진짜로.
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든 걸 다 이루시고 바쁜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주변에 <clears throat> 되게 오래 힘들어했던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다 이제 원하는 바를 해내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더 즐거운 일 많으시고요. 우리 Art, Ketch-Up은 성장하는 우리 문화기획자들을 응원합니다. <laughs> 화이팅! 내년에도 화이팅!